자, 설치하는 거는 요렇게 먼저 피스를 박으시고요. 지금 피스를 박을 수 있는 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다. 다섯 개 중에 우선 뭐 한 군데 먼저 박으시고 요 가운데 요 정도에서 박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먼저 박으시는 게 좋겠네요. 박고, 뭐 박기 전에 위치를 적당히 잡으셔야죠. 잡고 박으시고, 뭐 또 그 다음에 박으시고, 뭐 이렇게 박으신 다음에 필요한 만큼 박으시면 돼요. 박으시고 설치는, 설치는 이제 요걸 여기다가, 여기다 이렇게 설치를 할 건데, 지금 얘가 뒤, 이쪽이 지금 뒤쪽입니다. 요 있는 데가 얘 앞쪽이고요. 이쪽이 이렇게 문이라고 쳤을 때 얘를 이런 식으로 박으셔야 됩니다. 문이 이쪽입니다. 지금 여기가 앞면, 여기가 앞면, 여기가 뒷면. 좀만 더 뒤로 가. 여기가 앞면, 여기가 뒷면이에요. 뒤 꽁지가 여기 이렇게, 여기 보시면 돌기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먼저 앞쪽을 먼저 꽂으시는 겁니다. 뒤쪽을 먼저 꽂는 게 아니라 앞쪽을 먼저 꽂으시고, 앞쪽을 이렇게 먼저 꽂으시고, 그 다음에 뒤를 똥 눌러주시면 결합이 되는 겁니다. 푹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결합이 된 겁니다. 이러면 결합이 된 겁니다. 살짝만 눌러주시면 딱 결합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, 이 결합을 하고 나면 이게 잘 안 빠져요. 빠-, 뺄 때는 어떻게 하냐면, 요 뒷면에 요 보이시죠? 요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, 눌러서 이렇게 빼주셔야 됩니다. 눌러서 요 뒤에 요, 요, 요 뒷부분에 여기를, 요 사이를 도라이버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서, 눌러서 빼주셔야 됩니다. 지금은 이게 결합이 되면 이게 딱 붙기 때문에 움직이지도 않고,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딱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를 아무리 이렇게 제껴도 이거 잘 안 열립니다. 왜냐하면 이게 돌기가 두 개로 있기 때문에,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잘 안 열리거든요. 도라이버 일자로 여기를 눌러주셔가지고 요렇게 제껴 주셔야지만 이제 열립니다. 이상입니다.